네, 안녕하세요. 구암고등학교 교사 이기정입니다. 발제하신 내용이 너무 좋아서 저도 궁금 많이 했습니다. 범위가 방대해서 모든 부분을 다 다룰 수는 없고요. 그냥 입시로 좁혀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한동안 입시 문제에 대해서 고민도 하고 글도 많이 쓰고 이 사회를 향해서 발언도 많이 했었는데, 하면 할수록 뭔가 허무하다는 생각, 이 좌절과 절망밖에 없다는 생각 때문에 이 몇 달 동안 아예 생각을 중지했었습니다. 이 몇 달 만에 다시 입시에 대해서 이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역시 다시 골치가 아파오네요. <laughs> 이 입시 문제만 가지고 고민하면 오래 살지 못할 것 같다 하는 생각을 해왔었는데 다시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입시 정말 어렵습니다. 입시를 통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는 면도 있고요. 근데 입시를 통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을 만족시키는 것은 애초에 불가능한 면이 있죠. 입시는 어떻게 보면 이 배우로 따지면 악역입니다. 이 악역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가끔 이런 얘기를 하죠. 입시의 세계는 나쁜 놈들의 세계다. 이 나쁜 놈들끼리 서로 어떤 뭐라고 할까요? 나쁜 거 가지고 경쟁하는 세계다. 이런 얘기를 하죠. 물론 저는 이 나쁜 입시들 중에서 제일 나쁜 입시는 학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거는 저 개인의 생각입니다만, 모든 입시가 나름대로의 한계가 있고 문제가 있지만 이 학종은 해결한 문제보다 발생시킨 문제가 훨씬 더 크다라는 생각 때문에 학종이 제일 그 중에서도 나쁜 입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발제는 이제 학종과 수능을 대립시켜서 얘기가 됐는데요. 사실은 이 학종과 수능이 서로 대립하고 있죠. 그래서 나라 전체가 학종이냐 수능이냐를 가지고 입시 논쟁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 두 입시 논쟁은 사실은 많은 것을 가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입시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학종도 아니고 정시 수능 전형도 아니거든요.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보통 우리는 4년제 대학만 염두에 두고 있는데 이 전문대까지 다 포함해서 얘기하면 이 학생부 교과 전형, 물론 전문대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란 말을 안 쓰지만 내용적으로 학생부 교과 전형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은 60%가 넘어요. 학생부 종합 전형은 전문대까지 포함하면 15%도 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고 기준으로 따지면 일반고에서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대학에 합격하는 학생은 평균 한 반에 3명이 안 돼요. 평균 한 반에 3명이 안 돼요. 물론 그 3명은 그 반에서 대개 상위권 학생이죠. 그러나 아무튼 숫자로 따지면 3명이 안 돼요. 수능도 전문대까지 다 포함하면 20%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학종이냐 수능 전형이냐의 논쟁은 사실은 뭐라고 할까요? 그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고 하는 가장 큰 비중의 입시를 그 외면하고 벌어지는 논쟁으로서 한계가 있는 거고요. 또 최상위권 대학교의 상당수는 또 논술 전형이 있거든요. 또 이것도 도외한 논쟁이 되기 때문에 편의상 우리가 학종과 그 수능 전형을 논쟁을 하더라도 항상 이거보다 더 비중이 큰 학생부 교과 전형이 있다. 그리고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논술 전형이 있다 라는 것을 그 염두에 두고 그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까 입시는 어렵다고 했는데 입시는 매우 어렵죠. 그 입시 개혁이 가능한가? 라고 얘기했을 때 이 추상적으로 물으면 사실 답이 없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입시는 어떻게 보면 사회에 필요하기죠. 그냥 악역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없으면 없을수록 좋지만 없을 수는 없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입시는 제 기준으로는 고등학교 진학 단계까지는 입시는 없으면 바람직하다. 교육에 전체적으로. 옛날에 중학교 들어갈 때도 입시가 있었죠. 고등학교 진학 단계에 옛날에 입시가 광범위하게 있었죠. 지금도 고등학교 진학 단계는 특목고 자사고 때문에 고교 입시가 존재한다고 봐야 되겠죠. 근데 저는 고등학교 단계까지는, 진학 단계까지는 입시를 없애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흔히 저는 자사고 외고의 일반고 전환을 찬성하는 입장인데, 자사고 외고 특목고의 일반고 전환을 찬성하는 입장인데, 그 논거가 뭐냐면 보통 이제 이 특권 교육이다, 귀족 교육이다 이런 프레임을 쓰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고등학교 진학 단계에서는 입시를 최소화하거나 없애는 게 바람직하기 때문에 특목고나 자사고를 일반고로 전환하는 게 바람직하다 하는 그 논거를 제시하면서 일반고 전환을 찬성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학 진학 단계의 입시는 뭐 없으면 좋겠지만 없앨 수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사회에 필요하기라고 보죠. 그럼 진짜로 100% 없애는 게 좋냐? 이렇게 정색하고 물으면 꼭 그것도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실 입시 때문에 우리 교육이 완전히 망가진 것처럼 얘기하는 경향이 있는데 분명히 그거는 사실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입시 때문에 학교 교육이 근근히 유지되는 면도 있거든요. 3학년 2학기가 되면 수시가 끝나잖아요. 그러면 학생들이 더 바람직한 교육에 막 열정을 바치고 학교 교육에 살아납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자, 그리고 11월 달에 수능까지도 끝내요. 자, 그럼 입시가 사라졌으니까 3학년 2학기 교실은 바람직한 입시 교육으로 살아나나요? 아니란 얘기죠. 아예 학교 교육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죠. 아이들이 아예 학교를 안 나오려고 하죠. 그래서 실제로 대학 진학 단계에서 입시가 많은 문제점을 발휘하지만 경쟁도 완화해야 되고 뭔가 그 경쟁을 축소시켜야 되지 많지만 완전히 없애는 것이 과연 우리나라 교육을 살리는 그야말로 제1의 해결책이냐 하면 꼭 그것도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튼 그러나 대학 진학 단계에서의 입시는 뭐 너무 지나쳐서 문제인 것은 사실이니까 경쟁은 완화해야 되고 그 완화책을 찾는 여러 가지 방안 중에 하나가 노동시장의 개혁이다라는 거에 저도 동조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아무튼 대학 진학 단계 입시는 사회적 필요악으로서 뭐 저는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건데, 아무튼 그 입시는 그 필요악이기 때문에 어떤 입시를 도입해도 갑자기 학교 교육을 우리가 꿈꾸는 바람직한 이상스러운 교육으로 살려낼 수도 없는 것이고, 그 아이들이 그 뭐라고 할까요? 학교 교육을 무조건 학교 속에서 행복하고 그야말로 하루 종일 웃으면서 지내게 하는 것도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입시는 악역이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떤 입시를 취할 것이냐? 아까 답이 없다고 했지만 목표를 딱 좁히면 답이 없는 건 아니에요. 흔히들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일반고에 유리한 입시, 입시 평등, 입시 불평등의 완화의 측면에서 얘기하잖아요. 그럼 답이 있어요. 일반고에 제일 유리한 입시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에요. 학생부 교과 전형이 도입되면 자사고, 외고, 사실상 가려고 안 해요. 아마 강남에서는 강남을 떠나서 이사하는 학부모들 엄청 생길 거예요. 일반고에 유리한 입시, 지방에 유리한 입시, 강북의 고등학교에 유리한 입시, 학생부 교과 전형이 유리해. 이건 답이 있어요. 그러면 그냥 가난한 학생한테 유리한 입시, 이것도 답이 있어요. 할당제가 있어요. 사회 배려자 전형, 기회균형 선발 전형, 이거 왕창 걸리면 그들한테 유리한 입시 있어요. 그냥 국민들이, 다수의 국민들이 그냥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입시. 아까 정시를 지지하는 국민이 70%가 넘었죠. 조사에 의하면. 뭐 문재인 대통령도 압도적 다수의 국민이 그걸 지지한다고 했죠, 정시를. 그러니까 국민들이 편안한 입시 하는 게 그냥 바람직하다 생각하면 수능 전형 확대하는 게 답이에요. 객관식 시험에서 벗어나야 된다. 객관식 시험에서 벗어나야 된다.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면 논술 전형이 확대가 답이 있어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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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목표를 좁히면 답은 있지만, 그러나 추상적으로 이 하나하나의 목표가 다른 것을 악화시키거든요. 이때는 답이 없는 것이죠. 이 목표와 저 목표가 서로 충돌하고 서로 모순을 일으키는 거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입시는 답이 없고 매우 어렵다는 건데, 우리가 입시에 대한 기대 수준을 좀 현실적으로 좀 내리고 구체적으로 어떠한 목표를 달성할 것인가로 좁히면 나름대로의 해결책을 좀 찾아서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은 입시 제도를 만드는 것은 가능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봤고 또 하고 있습니다. 네, 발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